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우리 이 시간에 우리 친구들과 함께 자연누리 숲학교에서 자연물 공예를 캔버스에다가 예쁘게 한번 같이 꾸며봐요. 자, 우리 친구들 지금 여기 보면은 캔버스에 예쁜 자연물 공예를 꾸밀 거예요. 자, 우리가 여기서 단계별로 한번 설명하고 같이 한번 꾸며보도록 해요. 지금 여기 보면은 음, 나무에 예쁜 열매가 달리고 여기 곤충도 있어요. 자, 일 단계 우리 제일 굵은 나뭇가지를 붙여보고요. 그리고 잔가지를 한번 이렇게 붙여서 예쁜 열매도 붙여보고 곤충도 꾸며서 붙여갖고 예쁜 숲으로 만들어 봐요. 자, 우리 친구들 지금 선생님이 방금 설명한 것처럼 자, 우리 단계별로 자, 우리 제일 굵은 나뭇가지를 이용해서 한번 같이 만들어 봐요. 자, 선생님은 이렇게 꾸밀 거예요. 지금 이렇게 예쁜 굵은 나무를 자유롭게 우리 친구들도 자유롭게 한번 머릿속에서 상상을 하면서 산의 예쁜 나무와 예쁜 모양으로 한번 같이 꾸며봐요. 목공풀을 듬뿍듬뿍 발라주면은 우리 친구들이 손쉽게 꾸밀 때가 이게 잘 떨어지지 않고 잘 붙을 거예요. 자, 선생님은 자, 머릿속에서 나오는 대로 이렇게 한번 꾸며볼 거예요. 자, 와, 금방 나무까지 많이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그리고 선생님은 이제 여기다가 자, 예쁜 꽃을 하나 여기다가 해줄 거예요. 자, 자, 이거는 은행잎. 자, 그냥 버려지는 것도 있겠지만 우리가 이렇게 다 이렇게 주워서 활용하면은 아주 예쁜 작품이 될 수가 있어요. 아, 죽어나온 거죠.
네.
자, 우리 친구들. 자, 선생님은 지금 단계별로 해서 굵은 가지 한번 붙여보고, 그 다음에 잔가지 한번 붙여봤고요. 그리고 여기에 은행하고, 어, 동그라미 나무 조각을 붙여봤어요. 그래서 예쁘게 잘 나왔죠? 우리 친구들도 하나씩 하나씩 꾸미다 보면 아주 예쁜 모양이 나올 거예요. 자, 우리 자연에서 많이 우리 친구들이 찾을 수 있는 그런 아주 다양한 이게 자연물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같이 여기까지 한번 같이 꾸며봐요. 자, 이제 선생님은 지금 여기다가, 음, 토끼를 한번 꾸며볼 거예요. 자, 옆에 나무 동그라미 원 조각을 선생님은 어, 여기다가 몸통을 만들어 줄 거고요. 그 다음에 아까 여기 대나무 나무 조각을 두 개 같이 붙여 볼까요? 자, 붙여서 자, 선생님 콩알을 이용을 해서 눈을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짜잔. 어, 어떻게 보면 부엉이 같기도 한데 선생님은 여기다가 음, 귀를 한번 붙여보겠어요. 귀. 쫑긋귀. 음, 금방 토끼가 됐네요. 자, 우리 토끼. 자, 여기다가 음, 여기다가 팔도 하나 붙여줄 거고요. 자, 아, 공간이 좀 좁죠? 조금 움직여서 같이 이렇게 한번 붙여봐요. 선생님은 지금 여기 보면은 어, 아까는 여기 예쁜 꽃 하나 꾸며줬고요. 여기는 지금 토끼를 한 마리 더 꾸며봤어요. 어때요? 토끼 같은가요? 자, 우리 머릿속에서 상상하는 예쁜 토끼를 한번 같이 꾸며봐요. 자, 다음 단계 선생님이 또 한 가지 조금 우리 친구들이 좀 어렵긴 한데 자, 같이 열심히 한번 끝까지 한번 해봐요. 머릿속에서 나오는 걸로 우리 친구들이 하다 보면은 아주 예쁜 작품이 나와요. 자, 선생님은 어, 타원형 나무 조각을 가지고 또 여기다가 예쁜 나뭇잎을 한번 붙여봤어요. 아우, 와, 진짜 나뭇잎 같죠? 아, 우리가 자연에서 버릴 수 있는 게 한 개도 없는 것 같아요. 다 활용을 하니까 자, 이렇게 해서 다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아, 여기가 조금 토끼 입이 없어서 조금 허전하죠? 선생님이 토끼 입 하나만 붙여줄게요. 친구 여러분, 여기 보면은 선생님이 지금 다 이렇게 완성을 했어요. 자, 어때요? 우리 친구들 보기에는 어떻게 보이는지 몰라도 다 선생님은 지금 여기다가 토끼 꾸미고 예쁜 꽃 꾸미고 그리고 이제 가을이다 보니까 또 나뭇잎이 다 떨어지고 보니까는 앙상한 나무에 나뭇잎 몇 개만 남은 거를 꾸며봤어요. 선생님이 여기까지 완성을 했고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주의할 점이 하나 있어요. 지금 우리가 이게 지금 오공 본드 목공포를 이용을 했기 때문에 이게 바로 이렇게 세워 놓으면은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걸거나 세워놓고 하면은 떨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를 반드시 어, 햇볕, 밝은 저런 탁자 위에나 밝은 곳에 햇볕 있는 데다 놓아두면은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이면 목공풀이 다 말라갖고요. 한 개도 안 떨어지고요. 단단하게 붙어 있어요. 자, 어때요 친구들? 마음에 드나요? 친구들, 지금까지 우리 친구들과 함께 자연물을 이용해서 음, 예쁜 숲속에 사는 토끼와 나뭇가지를 만들어 봤어요. 자, 즐거운 시간 되셨나요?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